김자홍, 김자홍.
귀인이에요, 귀인. 반갑습니다, 김정우 씨. 저는 노벨상 수상감이 아닙니다.
난 당신이 최고의 노벨상 수상자감이라고 봐.
우리나라 최초의 노벨상 수상자가 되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자홍 학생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우리가 국운 융성의 호기를 놓치지 않고 세계 초일류 국가로 도약하기 위해 선진국 간의 치열한 첨단과학기술 선점 경쟁에서 우리나라가 앞설 수 있도록 이끌만한 인재입니다.
우리나라의 첫 번째 노벨상 수상자가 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학생입니다.
김자홍 학생, 당신이 이런 자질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
아니요? 저는 내신이 오 등급입니다.
공부를 안 하는 놈이다!
면접관님, 업경을 한번 봐주시길 간청드립니다.
아, 선생님 왜 나와?
선생님?
자, 얘들아 수업 시작하다. 자홍아 일어나. 아, 자홍.
아, 어제 네 시까지 실험하느라 늦게 자서 그런 거라고요.
Besides, you never do your homework.
아, 쏘리.
자홍아,
네, 엄마.
시험 못 봐도 괜찮아. 넌 천재적인 아이야.
네, 엄마.
절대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얽매이지 말고 너가 당당하게 살아가.
그러면 최종 판결을 내리겠다. 사람은 누구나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것이 있다. 그리고 그들 중 아주 일부만이 자신의 적성을 찾아내고 그들 중 아주 극소수만이 그것을 개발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.
한성손재한장학회 설립 취지에 의거 자신의 분야에 열정을 가지고 있으며 대한민국의 과학기술 발전을 이끌 수 있을 만한 자는 장학생이 될 자격이 있다. 이에 본 면접관은 지원자 김자홍의 합격과 반성이 되었음을 축하하는 바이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처사님.
김자홍은 그렇게 한성의 별이 되었다.
노벨상을 배출하는 세계 초일류 국가, 한성 손재한 장학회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정말 감동적인 영화였고요. 인재 양성을 위한 손재한 이사장님의 설립 취지와 재단의 정신이 감명 깊었습니다.
영화 끝부분에 면접관님의 말씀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 이제 이러한 장학회를 알게 돼서 기쁘고 저도 내년에 고등학생이 되면 꼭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홍아, 너 어차피 수업 시간에 맨날 자잖아.
아, 이거.
아, 자홍아, 너 어차피 수업 시간에 맨날 자잖아.
아, 야, 이건 너무 상황적이야.
아, 자홍아, 너 어차피 수업 시간에 맨날 자잖아.
아, 야, 이렇게 던지지 말고 좀 더 높이 던져.
알겠어, 알겠어.
아, 자홍아, 너 어차피 수업 시간에 맨날 자잖아.
아.